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지금 굉장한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날 되셨습니까? 네, 저는 지금 좋다 못해 굉장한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드디어 제가 그곳에 갑니다. 거기 어디냐고요? 저희가 왜 30일을 걸었습니까? 네, 30일의 종착점에 다 왔습니다. 지금 산티아고 대성당에 가는 길이고요. 지금 시간은요 9시 30분. 오늘 아침에 숙소에서 나와서 지금 계속 가는 중입니다. 와, 가기 전에부터 이렇게 벌써 홀리홀리한 성당이 있군요. 우와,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이제 한 500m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네, 여기 되게 조용한 중세 도시, 마을을 지나서 가나 본데요. 시계가 이쪽으로 가나네. 오, 여긴가? 여긴가? 여기 맞아요? 대답이 없네. 광장이야, 광장. 여긴가? 아니네. 아니네. 조금 더 가야 되나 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너무 설레서. 뭐라고요? 네, 같이 가요. 은덕 씨하고 지금까지 같이 왔으니까는 같이 가요. 네, 사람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조용히 얘기하려고 지금 마이크를 차서 은덕 씨 목소리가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앉아서 커피를 아침부터. 그라시아스. 축하해주네요. 씨, 좋은데? <laughs> 아마도 자기도 이 길을 걸었으니까는 어떤 감정인지 알아서 저렇게 축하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 얘기 좀 해봐. 오늘 며칠째고 몇 킬로로
어떤지. 오늘 드디어 31일째, 그리고 600km 좀 넘었나요?
600킬로.
네, 600km 좀 넘게 걸어서 이곳에 왔습니다. 네.
처음 시작할 때 언제 오나 했는데.
그러게요. 처음에는 이 빌바오를 떠날 때만 하더라도 언제 가나 했는데, 그리고 초반에는 정말 풍경에 취해가지고 좀 힘든 걸 잊긴 했지만은 그래도 멀다. 지도상 보면은 진짜 한도 끝도 없이 멀리 있는 그런 곳이잖아요. 근데 하루하루 걷다 보니까는 제가 이렇게 별표를 하면서 왔어요. 별표를 하면서 왔는데, 오, 자꾸 자꾸 가까워지면서 이제는요, 어제 보니까는 이 스페인 서부 해안을, 아닌데?
이거야? 아니야? 더 가야 돼?
어디야? 아니, 조금 더 가야 된대.
응.
스페인 이 북부 해안에 제가 지나간 그 숙소들이 별표가 다 되어 있는 거예요. 와, 제가 북부를 싹 다 훑었더라고요. 대단하죠. 그렇게 걸어가지고 여기까지 왔고 드디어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여긴가?
아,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와, 장난 아니다.
뭔가 위용이 보이고, 예, 벌써부터 위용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와, 우와, 씨, 오, 저 앞으로 가는 건가 보다. 절로 가는 건가? 근데 아침이래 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다. 저희가 성당인가? 근데 광장부터 나와야 되는데? Usted está aquí. 아, 입구는 반대쪽에 있구나. 여기가 입구가 아니구나. 오케이. 여기가 입구가 아니고 지도 보니까는 이 건물 저 앞쪽에 입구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가 제가 사진 속으로 봐왔던 그곳인가 봅니다. 사람들도 다 절로 가고 있거든요. 보실래요? 네, 저렇게 다들 배낭을 맨 사람들이 절로 가고 있으니까는 저희가 맞는 것 같습니다. 뭔가, 저기 광장 있어, 광장. 되게 넓은 광장이 있어. 저기가 저긴가 봐. <laughs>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자, 미안, 미안. <laughs> 자꾸만 같이 가는 거 잊어버리다.
찾아가야지.
와, 뭔가, 그래.
같이 가야지.
<laughs> 자꾸만 잊어먹네. 우와, 오. 아, 여기 맞나봐요, 여러분.
와,
광장이 보입니다. 사람도 많아요.
와,
우와, 여기였어.
와.
여러분, 여기였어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아니죠. 제가 온 게 아니라 다 함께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은덕 씨와 함께 이 영광스러운 여정을 끝을 냅니다.
소감이 어떻습니까?
와, 보이세요? 성당?
와,
다 왔다.
그러니까.
<laughs> 다 왔다.
<laughs> 눈물 난다, 야. 그치?
그러게, 다 왔다. <laughs>
어떡해.
다 왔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씨, 눈물이 안 날 줄 알았는데 나네.
어. 와, 신기하지?
그러게. 여러분, 다 왔습니다.
아, 같이 걸으신 분들이잖아.
그렇지.
어,
다 같이 걸으신 분들이죠.
어. 얘기해봐, 어떤지.
네.
30일 내내 걷는데.
네. <laughs> 이게 저도 모르게 울컥하네요. 저는 목적지가 여기가 아니라고 생각하고서 왔는데 그냥 하루하루 걸었을 뿐인데 이곳에 오니까는 울컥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clears throat> 저희가 사실 저는 목적지를 여기로 두고 온 게 아니에요.
그러면 조금만 더 앞으로 가.
네, 저는 목적지를 여기서 두고 온 게 아니라 그냥 한 발 한 발 걸어서 왔거든요.
어, 어.
그런데 예, 도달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그 생각이 드네요. 목적지가 여기가 아니어서 다행이었다는? 그러니까는 저희는 이 결과를 찾아서 온 게 아니라 과정을 즐기면서 와서, 네, 너무 행복했고요.
음, 음. 그리고 무엇보다 다들 한 달쯤 걷고 나면은 성한 몸이 없다고 어디 하나 다 아프다고 하는데 우리는 그래도 너무 건강하게 여기에 도착할 수 있어서 <laughs> 신한테 너무 감사하고 우리의 튼튼한 몸한테 다시 한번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네.
또,
<laughs>
어, 왜, 어,
네, 저희 다 왔고요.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네, 오는 순간 매일매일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매일매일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사실 그 하루하루 잠을 자러 가는 발걸음이었잖아요.
음,
네, 오늘은 어떤 곳에서 잠을 자게 될지, 오늘 어떤 사람들과 함께 자게 될지 이런 것들 되게 궁금해하면서 왔는데, 그 여정이 쌓여서 그 과정을 즐기다 보니까는 네, 여기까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오게 됐네요.
맞아요. 음. 한 번도 걷는 게 지루하다는 생각을 못했어. 왜냐면은 우리가 정말로 속도도 느리고 키로수도 20km 정도로 평균 걸었잖아.
네.
그러면서 남들 30km 갈 때 20km씩 걸으니까 그게 무슨 순례길인가 싶었겠지만 근데 우리는 충분히 즐기면서 왔기 때문에 뭔가 이 후회나 이런 못 즐겼다 이런 부분이 없이 계속 되게 여정을 함께 잘 지내왔다라는 생각이 든다. 응.
숨을 좀 가다듬고요. 네, 어쨌든 저희는 이제 여정이 끝이 났습니다.
저쪽으로 가자.
네, 끝이 났고 저희는 이제 긴 한 달을 끝냈습니다. 오늘 딱 31일째 한 달을 딱 재었네요. 네, 만월입니다. 네, 여러분들 계속 오면서 말씀드렸지만은 계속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또 이 행복이 영원하시길 바랍니다.
와.
그렇대요.
우리 이따가 12시에 미사를 드릴 건데 그때는 지금은 살짝 눈가에 눈물만 고였는데 근데 미사 드릴 때는 되게 아니야, 눈물이 나올 것 같아.
<laughs> 아니야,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
근데 미사에는 이 영상을 못 찍잖아. 그치?
몰라?
<laughs>
아, 너 빠져. 재미없어. <laughs> 제 들어오니까 재미없네요. 네, 아무튼 여러분, 끝났습니다. 일정이 끝났습니다. 끝나고 한 달 동안 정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네, 은덕씨 말처럼 다치지 않고 올 수 있었던 거는 사실 이거 찍으면서 천천히 걸었기 때문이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를 도와주셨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이걸로써 제가 한 달 동안 진행했던, 네, 은덕씨의 유튜브 채널을 강탈했던 프로그램은 여기서 이제 끝이 납니다. 또 제가 어떻게 찾아올지 모르겠습니다. 또 오게 될지 아니면은 더 이상 은덕씨한테 기대지 않고, 네, 새 채널을 팔지, <laughs> 네, 생각을 좀 더 해보겠습니다. 말을 만들려니까 어렵네요. 네, 그냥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올 수 있어서 감사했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고요. 그리고 네, 아픈 곳이 하나도 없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배낭 메고서 툴레에서 나온 배낭 메고서 잘 걸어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언젠가 한번 이런 기회를 가지시게 된다면은, 네, 이 영상 참고하셔서 걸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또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언제나 늘 걷는 마음으로, 네, 저처럼 이 걷는 마음으로 행복한 생각과 함께, 네, 지내시면은 뭐 그게 꼭 산티아고 순례길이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까? 어디서든지 매일매일 즐거우면은, 네, 순례길이죠. 까미노죠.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 다시 만날 때까지 언제든지 기약이 없습니다만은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그동안 댓글 남겨주신 많은 분들, 네, 감사합니다. 계속, 네, 이제 저는 살아야 되니까 <laughs> 은덕씨 얘기 들어주시고요. 네, 지켜봐 주십시오. 그러면은요, 네, 갑니다. 이제 저는 부엔카미노. 여러분들 행복하십시오. 그러면은 오늘도 좋은 아침, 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리고 행복한 하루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디오스.